시편 백사십삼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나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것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이 시편은 다윗이 사울의 추적을 피해 다니면서 썼다고도 볼 수 있고 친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달아날 때 썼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은 참담한 상황이었습니다. 죽은 지 오래된 자 같다고 하며 암흑 속에 자신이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참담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마른 땅이 단비를 갈망하듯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람에게 보복하거나 사람에게 직접 원수를 갚으려고 하거나 사람을 대적하여 싸우려고 하지 않고 주님을 피난처 삼아 주님 품 안에 거하는 것으로 이 모든 참담한 상황들에서 구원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서슬퍼런 칼날이 목 앞에 겨누어 있는 것 같은 참담한 상황 속에서도 사랑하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이 중요한 구절입니다. 주의 진실과 의로 응답하기를 기도하고 있는 다윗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을 심판하지 말기를 바라며 아무도 의인이 없음을, 의로운 인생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 구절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라는 고백이지요. 의인이 아니면 심판이지만 다윗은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 오히려 놀라운 구원을 기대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이 본문처럼 담대히 주님께 원수로부터의 구원을 간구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주의 진실과 의로 응답하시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에무낫이라는 히브리어로 언약에 대해 신실함을 뜻합니다. 그리고 의는 체데크라는 히브리어로 믿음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입혀주시는 그 언약을 친히 만족시키셨습니다. 실패하지 않으시고 온전히 그리고 완전히 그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다 이루었다. 그 선포는 그 언약의 성취를 말합니다. 다윗은 그림자였지만 신약을 사는 여러분들은 주의 에무낫과 체데크로, 즉 예수님의 언약 지키심과 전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기초로 담대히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백성들입니다. 오늘 무덤과 같은 참담함이 앞에 있고 캄캄하고 또 눈물과 답답함이 차오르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십자가로 언약을 이루시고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삶을 선하신 길로 또 좋은 길을 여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주님 붙들고 빛 가운데로 인도함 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